돌고 돌아가는 길, 그리고 또 우리의 판소리의 흥보가의 제비노정기라는 대목을 같이 함께 mashup했던 곡입니다. 제가 이제 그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처음으로 한번 그 트롯을 부르게 됐었는데, 이제 장르는 트롯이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여기다가 내 색깔을 같이 함께 넣을 수 있을까 하다 보니까 저의 뿌리라고 생각하는 이 판소리를 같이 함께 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가요 안에서 한번 녹여보면 너무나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제가 라운드 라운드마다 우리의 소리를 함께 mashup을 했었습니다. 보다 가요를 많은 분들에게 같이 함께 아는 곡들을 나누는 것 또한 저도 너무나 좋고 행복한 일이지만 또 거기에 함께 우리 소리까지 있다라면은 더더욱 더 좋다라는 생각으로, 그리고 그것 또한 우리 소리를 많은 분과 같이 함께 나누면 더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제가 경연에서 이렇게 우리 소리들과 같이 함께 mashup을 했는데, 오늘 들려드렸던 이 노래가 여러분들 괜찮으셨을까요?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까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무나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래서 그래도 제가 오늘 이렇게 경기국악제 축하 공연으로 왔는데 또 우리의 민요를 안 부르고 갈 수 없잖아요. 저도 판소리를 전공하기도 했지만 또 우리의 민요도 한번 불러보고 싶은 마음에 민요 메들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 민요도 같이 함께 따라 불러주신다면 너무나 너무나 신나고 재밌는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얼씨구 하면 좋다를 이어갈 텐데 저의 공식적인 마지막 곡입니다. <laughs> 네, 그 뒤로는 여러분들께서 뭐 알아서 하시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얼씨구 하면 좋다로 우리의 민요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얼씨구! 아!